책임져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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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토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국토부가 정부입니다. 정부도 책임이 있습니다. 이거를 허가내준 국토부 책임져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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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주민들이 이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집회로 인해서 노인회장님이 돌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많은 어르신분들이 쓰러지셔가지고 얼마에도 찍으셨습니다. 우리는 더 이상 고생하기 싫습니다. 이런 고생하기 싫습니다. 내 재산을 빼앗길 수는 없습니다. 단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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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. 국민의 민심이다! 민심은 전심이다! 민심은 전심이다! 민심은 전심이다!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. 뭉쳐야 됩니다. 단결하셔야 됩니다. 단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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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민 여러분, 우리는 꼭 이뤄내야 됩니다. 지금 불안한 아파트 있습니다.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파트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 아파트가 쪽쪽 갈라지고 있죠. 이제 조만간에 장마철이 올 것입니다. 비가 많이 오면은 그 아파트 무너집니다. 이제 우리가 불안한 아파트 됐습니다. 불안해서 살 수 없다! 불안해서 살 수 없다! 불안해서 살 수 없다! 주민 여러분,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. 단결! 단결! 단결!